예, 근데 그니까 그거죠. 그니까 저도 모를 때 좀 막 그 재수가 좋다 있잖아요. 그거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초심자의 행운 그게 좀 컸죠. 저는 뭣도 모르고 처음부터 시드도 좀 많이 크게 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거 훌륭하죠. 저 8배까지 먹어본 적 없어요. <laughs> 묶었더블리도 대주주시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이넥스. 저는 이렇게 스타일을 많이 바꿨어요. 잔잔바리 하면 잔잔바리. 그냥 이제 한국장은 그쵸, 그쵸. 아는 회사 가는 게 좋죠. 푸. 저희도 푸 저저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시용이 게이트 안 해. 포지야. 아, 이러면 어려워. 어렵다. 11시, 뭐야. 11시 풋풋해다. 보지도 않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튼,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식 잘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게 주식이, 자본주의 살면서 주식은 저는 꼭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 마인드인데, 대기도 많이 되니까. 못해, 와, 씨, 또 이 사람. 나 질러 뭔지 잡혔어. 아, 이거 이러면 안 좋은데? 이러면 나가리인데?
이거 안 좋아요? 제가 질수 한번 벗어요. 잘해 또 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하네요 또. 굿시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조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블 올리면 안, 아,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심, 구, 성, 성, 성. 아, 이번 판 근데 뭔가 마콘까지 갈 것 같은 느낌도 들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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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 박아, 다 박아. 형이 다 박아줘야 돼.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성더, 성더, 그래, 그 포. 포가 졸라 그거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방금 저 포토가 존나 그거였어. 졸라, 졸라 그거였어, 졸라. 아, 형, 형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아서스 실행 중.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내가 이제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게 신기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 토리다스 아이어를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라스쿨리오. 그리 되리라. 에라스쿨리오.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아둔 토리다스.
봤습니까, 여러분? 봤습니까? 봤습니까? 이게 클래스입니다. 이게 클래스예요. 이게.